용산구민 여러분, 용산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재명입니다. 강태웅 후보 같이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4월 10일은 뭐하는 날이죠? 4월 10일 무슨 날? 4월 10일은 심판의 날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이 또 여러분들이 너무 살기 힘들죠? 네! 견디기 힘들죠? 네! 더 이상 참기 어렵다 싶으면 바꿔야죠. 바꿔야죠! 윤석열 정권의 이 잘못된 국정을 확실하게 바꾸려면 4월 10일에 심판해 주셔야겠죠? 네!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그들이 지배자가 아니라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우리가 가진 주권을, 권력을 그들에게 맡겼습니다. 주어진 권력으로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더 편하게, 나라가 더 희망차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역할인데, 지난 2년간 윤석열 정권이 한 일이라고는 경제 망치고 민주주의 후퇴시키고 평화로운 한반도 전쟁 위기 다시 몰려오게 하고, 그리고 국민들 간의 갈등과 분열, 적대만 시킨 것 아닙니까, 여러분? 잘했습니까? 아니요! 못했습니까? 네! 그러면 심판해야죠. 네! 경제가 폭망했습니다. 손님이 없어가지고 가게들이 문을 닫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수입은 줄어들고 일자리는 점점 줄어듭니다. 경제를 정부가 책임져야 되는데 경제는 정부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자유다. 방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 경제가 살아날 리 있겠습니까? 무능하고 무책임한 윤석열 정권 2년, 이제 더 이상 견디기 어렵다. 앞으로는 좀 바꿔야 되겠다 싶으면 4월 10일 심판의 날에 확실하게 심판해야 되겠죠? 네! 용산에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할 사람 누굽니까? 강태웅! 누구라고요? 강태웅! 누구라고요? 강태웅!
강태웅을 확실하게 밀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야, 저는 민주당 용산구 국회의원 후보 강태웅입니다. 사실 저는 재수생입니다. 다 아시죠? 네. 예, 그런데 지난주 우리 용산 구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당원 여러분께서 저한테 소중한 기회를 한번 주셨습니다. 저 강태웅 용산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용문시장은 제가 어떻게 보면은 현직에 있을 때 자주 들렸던, 옛날부터 들렸던, 어렸을 때부터 들렸던 시장입니다. 이 용문시장에 다시 와서 이렇게 와보니 감회가 새로운데요. 이 민생의 현장입니다. 이 민생의 현장이 우리 용산의 가장 대표적인 민생의 현장이 용문시장입니다. 저 민주당과 함께 민생을 챙기고 그리고 또 국가를 생각하는 강태웅이 되겠습니다. 강태웅이 민주당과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심판해야 될 게 있죠? 경제폭망 심판해야 합니다. 한반도 평화 위기로 몰아넣은 거 심판해야 합니다. 민생 파탄시킨 거 심판해야죠. 그리고 민주주의 후퇴시켜서 우리가 전화할 때 혹시 녹음당하는 거 아닐까, 도청당하지 않을까 걱정하게 됐습니다. 혹시 문자 잘못 보냈다가 압수수색 당하는 거 아닐까 걱정하게 됐습니다. 민주주의가 퇴행하고 망쳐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범적인 민주국가가 이제 독재 국가가 돼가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퇴행을 막고 다시 선진국으로, 다시 세계 내세울 민주국가로 우뚝 세워야 되겠죠? 4월 10일에 심판합시다. 이채양명주, 명주, 이채양명주.
이채양명주!
뭔지 너무 잘 아시죠?
네.
이태원 참사 책임 물어야 합니다.
채상병 사건, 은폐 사건, 이제는 도주 사건까지 반드시 진상규명하고 책임 물어야죠. 양평고속도로 갑자기 종점이 바뀔 뻔했는데 책임 물어야죠. 명품백을 받았는 모양인데 왜 받았는지 대체 어디로 갔는지 수사해야죠. 그리고 주식 주가 조작 수사하고 책임 물어야죠. 이 최양명주 확실하게 책임 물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잃어버린 것들을 도로 찾읍시다. 1, 2, 3, 4, 5, 1. 출산율 1 회복해야죠. 물가 때문에 못 살겠죠. 물가가 너무 폭등하니까 물가는 2% 이내로 관리하겠습니다. 3. 성장률 3% 회복할 수 있고 회복해야 합니다. 일본의 성장률을 역전당했습니다. 잘 나가던 대한민국 경제 다시 3% 성장 회복해야죠. 4. 우리 4대 강국을 향해 나아가야 됩니다. 이 나라가 갑자기 후진국으로 후퇴할지 모릅니다. 다시 선진국으로, 다시 4대 강국으로 나가야죠. 5. 코스피 주가지수 5천을 향해서 다시 출발합시다. 1, 2, 3, 4, 5. 우리 민주당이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